순교의 각오로 오신 거 맞으시죠? 그렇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생명이기에 우리는 순교의 각오로 예배를 지켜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발언으로는 마지막 발언입니다. 울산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님으로 계시는 이우탁 목사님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십시오. 이우탁 목사님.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생명입니다. 이 예배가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곳에 모인 줄로 압니다. 우리 손현보 목사님과 함께 이 예배가 현장 예배로 다시 세워지기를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앞에서 이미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여기 오신 분들에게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 추운 가운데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